<clears throat> 자, 바르셀로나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 팔아요. 음, 다음 경기는 레알 마드리드. 라리가 십 몇 라운드냐? 십육 라운드. 레알 소시에다드 원정에서 영 대 영으로 비겼는데 무득점이 나온 거에 오랜만이기도 합니다. 처음인가? 아, 커피를 먹냐고 자꾸 마이크를 치게 되네. 무득점, 아, 맨유, 올드 트래포드, 그 다음에 세비야에서도 영 대 영으로 나왔었군요. 쿠르투아 십자인데, 아하. 왜, 밀리탕이 왜 등록이 안 됐지? 아, 좋긴 한데, 카마빙가 애매하고. 슈테켄이 다친 게 솔직히 지금 좀 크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무실점이 됐기 때문에 원정에서 그거 크게 생각 안 했는데, 아하, 육 개월 좋습니다. 물론 뭐 그렇다고 만만해졌느냐라고 하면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주전급 선수들이 세 명이나 지금 빠지게 되는 상황이니, 그치, 리디거만 잘 보면 괜찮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왼발 센터, 센터 스트라이커 이렇게 되니까 자, 홈이죠 이번에는 다행히. 가비 대형, 아 대형, 프렌키 대형 나와라. 귄도간으로 해주고 최대한 베스트 멤버를 나가되 조금 체력적인 문제가 있는 선수들은 교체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썩 좋을 때 만난 건 아니지만 그거는 레알 마드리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더 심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변명이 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더비 경기는 뭐 유리한 상황이든 불리한 상황이든 이겨야죠. 더비인데. 아, 잠깐만요. 누구냐? 알바로 카렐러? 땡겨쓴 선수 같고, 카르발, 추아메니, 모드리치, 크로스, 디아즈, 호드리고, 비니시우스. 지금 레알 마드리드는 중원에 진짜 좋은 선수가 많아요. 진짜 좋은 선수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측면 공격수가 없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저도 지금 바르셀로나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 아, 루닌이네. 그렇게 지금 딸리는 상황은 아니네. 예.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사실 하피냐나 페드리, 프란 토레스까지, 그다음에 이렇게 라민 야말 이런 선수들이 굉장히 측면에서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기는 하지만 중원에 좋은 선수가 진짜 많거든요. 바르셀로나. 사실은 뭐 페드리도 중원이라고, 중앙이라고 생각을 해도 괜찮은 그 선수이고, 가비나 그다음에 프렌키 데요, 사실 귄도간도 그렇고 중원에 좋은 선수가 정말 많습니다. 음, 가능하다면 투톱을 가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게 딱 으아! 쿤데. 아, 어디 부상이냐. 발 부상? 나나나, 발이면은 무릎 이런 데가 아니면 좀 괜찮긴 합니다.
아, 쥘쿤데 부상은 좀 뼈 아프긴 합니다. 가비, 세르지, 아차! 자, 흐르고 흐르고 흘러서 들어왔어요. 역시 센터백, 센터백의 부재, 에데르 밀리탕의 부재가 크죠. 자, 그리고 세르지 크로스 넘겨주고 리디거가 앞에서 끊었는데 뒤에 있는 선수들이 못 끊으니까 바로 페드리가 잡았고, 루니 저기서 나와가지고 잡아줬으면은 뭐 사실은 이렇게 뒤에까지 연결되지 않았을 텐데, 루니의 실책이라기보다는 좀 영리하지 못한 플레이가 우리에게 좋은 기회를 어, 만들어 주었습니다. 좋았어. 아, 카르발. 오, 잠깐. 새끼들. 뭐, 우리도 줄 거를 줬다고 생각이 돼요. 페냐가 저런 걸 막아내기가 쉽지가 않았을 겁니다. 오, 오늘 페드리 몸놀림이 좋습니다. 그건 좀 어려움 없었고. 좋아. 이거 좋아. 가비의 연결, 페드리의 골. 이게 지금 바르셀로나의 미래이자 현재입니다. 음, 멋진 패스, 멋진 터치, 깔끔한 마무리. 페란 토레스가 전방에서 조금 활약이 미미하기는 한데, 어, 잠깐, 잠깐, 잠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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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호남 크로스를 했었나? 짧은, 낮은 크로스 하지 않았었나?
잠시만요. 전술을, 전술 유형에 낮은 크로스를 했는데 말을 좀 안 듣네요. 아, 크리스텐센 좋아. 그렇지. 세르지 내주고 가비. 지금 대안이 없을 거예요. 이때 골 좀 때려 박아야 돼. 카마빙가 나가면 한 골만, 한 골만 더, 한 골만 더, 한 골만 더. 안 돼, 안 돼. 너 나가. 오, 어, 그렇지. 토레스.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카마빙가가 돌아왔습니다. 일카이 귄도간이 확실히 노련합니다. 그래, 페드리. 아니야, 왜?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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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너를 믿고 있었다고. 그래, 꼭 강슛이 좋은 게 아닙니다. 구석으로 딱 박힌 거. 루닌이 리디거, 리디거가 좀 안일했죠. 안일하게 패스를 했고, 아하. 아, 이렇게 되면 레알 마드리드 상대로도 조금 이제 휴식을 주면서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 가비 빼주고, 또, 또 체력적으로 평점 안 좋으면서 체력이 좀 안 좋은 라우 같은 선수들 좀 빼주고 좀 더 뛰게 해보고. 아, 크로스하시, 크로스하시, 크로스하시. 아. 그래서 무섭게 이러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 교체 찬스이죠. 페드리를 빼고 페드리 이렇게 해서 좀 역동적인 플레이를 해주면서 마르코스 알론소가 들어가면서, 자, 이걸로 이제 경기 끝냅시다. 크리스텐센, 아, 항상 마무리는 슈팅으로 끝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역습이 와요. 아, 알론소, 이것이 바로 교체 카드가 들어갈 때 느끼는 희열이죠. 아, 공격 전개도 좋습니다. 마르코스 알론소가 제공권이 되거든요. 센터백으로 써도 괜찮을 정도로 제공권이 괜찮습니다. 지금 떨어졌는데도 점프가 십삼이고 몸싸움 십사, 헤딩 십오. 상당히 뛰어난 공중볼 경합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붙여줘도 됩니다. 측면으로. 하, 루닌이 고맙죠. 우리 뭐 말해 뭐해. 자, 여기서 주면 안 돼. 이게, 이게 마무리를 위해서, 그쵸, 막아야 돼. 그러니까 경기를 깔끔하게 마무리하기 위해서 이런 걸 주면 안 되는데, 하피냐. 한쪽 다리 부상이었나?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먹어도 이기기는 하는데 이게 좋은 경험이 아니에요. 마지막에 골을 이렇게 막바지에 먹히는 게. 그러니까 주지 마. 아, 뭐 우리도 좀 추마메니 카마빙가 다 다치게 해서 할 말은 없지만, 아이, 그래도 우리 지금 에이스인데 에이스를 다치게 하다니. 그 다음에 왜 틀레티코야? 일정이 왜 있다이야? 자, 이겼습니다. 페드리 카르발한테 맡기고 다시 페드리가 역전한 다음에 토레스의 쐐기골, 알론소의 아, 알론소의 쐐기골, 프란 토레스의 추가골이라고 해야 되나려나? 이 주.
아킬레스, 어, 음, 약간 쉬고 싶어 한다. 다음 경기 쉴래? 네, 다음 경기 쉬고 페드리 잘했음마. 그래서 잠시 좀 상황을 좀 보긴 해야 될 것 같네요. 예.